볼링공과 같이 들어갈 뻔했네. 100은 넘었던 것 같아. 잘 안 미끄러지네.
5점 뭐예요, 지금?
5점이 많이 땄지.
5점?
왜? 이제 올리면 되는 거 아니야?
두 번 쳤는데 두 번이 5점이었잖아요, 지금.
세 번 쳤는데 9점도 있어. 나 두 번 쳤는데 5점이지. 괜찮아. 배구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야?
누구야? 9점 누구야?
저거 왼손잡이 아니야? 배구할 때만 왼손.
선영이 형이 좀 알려주시면
아, 저도 잘 못하는데.
아니, 저 지금 두 차례를 그냥 1점도 못 따고 넘겼어요. 1점도 못 땄어요. 두 차례를 두 번이나.
아, 진짜 욕심 부리지 마요.
동영상인가요?
네.
감독님. 감독님 생각보다. 감독님 생각보다. 감독님이?
방금 얘기했어요.
이런 거 올리시면 안 돼요.
뭐야, 완전 잘해. 누가 탈락할 것 같아요?
일단 저기 15번.
윤식이 형님? 누가 입수할 것 같습니까?
야, 빡종 누구야?
저희요.
우리 최고 에이스 있어가지고.
아.
재욱이 형 141점 쳤어.
저 벌써 넘었어요, 근데. 제가 1등 할 것 같은데요?
1등 못할 것 같아요.
일단 안 해도 돼요. 다시 하면 돼요.
15, 오케이. 다들 한층 여유로워졌네요.
밥값 했어요, 밥값. 아, 그러니까요. 서로 못 믿었는데 제대로 쳐줘 아니면 제대로?
아, 제대로 쳐, 제대로 쳐. 제대로 쳐, 제발요.
에이. 와우.
제대로 쳐줘 다시. 오케이, 오케이. 아니, 제대로 쳐줘. 오케이, 오케이. 쳐줘. 아니, 진작에 얘기했어. 내가 처음부터 제대로 쳤지.
여기서 찍어야 되는 거야.
네?
파리 누구야, 파리?
파리가 여기 공률이 나왔는데요?
곧 입수하게 될 텐데 어떠세요?
뭐 해야죠 뭐. 안 되나 봐요.
입수 곧 하실 텐데 어떠세요?
해야죠. 네.
우리 팀이 입수할 것 같다고 했잖아요.
아, 근데 이게 또 혹시 그 행운의 여신은 저의 편인가 봐요.
우리 얘가 입수할 것 같다 그랬거든요.
아, 그럴 줄 알았어.
아, 사실 저희 다 이게 유튜브 각을 위한 그런 과정이었고. 유튜버였어? 아, 네, 유튜버예요. 나름 브이로그도 찍었어요.
1대1에서 이긴 사람 커피 사줄게.
나 이거 못해.
욕했어.
과연 배구 선수는 농구도 잘할 수 있을까요?
네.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러면 어떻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과연 배구 선수도 농구를 잘할까요? 컨텐츠 찍으려면 이런 것도 해야지. 시작할게요. 잘하네.
한 번 더 아니에요?
움직여 이게.
감 잡았다. 아니다.
한 번 더. 농구 선수해라. 오케이. 버저비터 방금.
잘하네. 뭐야?
Come on!
나 몇 점이었어?
124점.
124. Come on! 맞지? 저것도 하자. 다시. 이것도 한번 하자. 왜? Insert 코인. 코인이 부족하대.
1,000원 넣었어요? 아, 1,000원 저 없는데.
1,000원 더 주세요.
불팡지기.
혹시 1,000원 더 있나요? 거기 그 팀에 저기 그거 해요.
청구해요?
네, 청구해요. 아, 20점, 20점, 와. 오! 60점이네, 60점. 0점인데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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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점, 0점. 이게 왜 0점인데? 여기가 왜 판이 아니야? 어이없네. 1점. 아, 3점, 3점. 아유, 씨. 1점. 1점. 같이 1점 3개 맞추는 거.
야, 이거 진짜 대단하다. 대단하다.
쉽지 않아. 이거 잘못 던지는 건가? 이상하게 던지니까.
한 번 더. 이미 결과랑 똑같은데?
예, 전대 인정. 예.
그래도 꽤 잘했다.
꽤 잘했지?
네.
좋은 승부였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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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다 따라오세요.
인균이가.
그러니까 평소대로 했어요, 저는. 네, 따로 연습하지도 않았고.
따로 연습하지도 않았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